웃옷을 벗어던진 채 달리는 사람들에 대한 불만이 큽니다.
정말 불쾌하고 혐오스러워요. 안방도 아닌데 제가 왜 그걸 봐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.
요즘 러닝의 인기가 뜨겁죠. 하지만 상의를 벗고 무리지어 함성을 지르는 일부 러너들 때문에 눈살을 찌푸리는 일도 있습니다. 건강을 위해 달리는 건 좋지만 다른 사람도 배려하면서 해야겠죠.
서울 여의도 공원 한쪽에 세워진 안내문. 상의 벗지 않기, 박수와 함성 금지 등 러닝 크루를 겨냥한 주의 문구가 적혀 있습니다. 민폐 러닝족을 겨냥해 공원 측이 경고문을 내건 겁니다.
민원분들, 공원 이용자분들이 저희 찾아와서 이렇게 얘기하시고 이러니까 그분들만 이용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.
특히 웃옷을 벗어던진 채 달리는 사람들에 대한 불만이 큽니다.
정말 불쾌하고 혐오스러워요. 안방도 아닌데 제가 왜 그걸 봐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.
네, 자주 봅니다. 거의 매일 뭐 한두 명 꼭 봅니다. 민폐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은 듭니다.
송파구는 석촌호수 산책로에 삼 인 이상 러닝 자제를 권고했고 서초구도 반포종합운동장에서 다섯 명 이상이 뛸 경우 일정 간격을 두라는 규칙을 마련했습니다. 서울시도 러닝 에티켓 홍보 활동에 적극 나서는 등 민폐 러닝족 퇴치를 위한 움직임들이 속속 등장하는 추세입니다.